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마음을 준비하시고 또 주일을 준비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준비하시는 귀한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크신 은혜를 받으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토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통일찬송가 사백십칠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무릇 먼저 병든 자를 다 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첫 번째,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기도하실 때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또 내일 주일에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 영광 홀로 받으시고, 또 준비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가 임하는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기도하실 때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이곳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마지막 절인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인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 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먼저 오늘까지 이번 일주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시고 감사와 간구로 나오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또 직분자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풍성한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제부터 저희가 십일 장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는 이 명령을 십 장에서 주고 교회 안에서 해야 하는 자랑이 어떤 것임을 오늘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해서 읽어야 하는 이 말씀은 그들을 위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기회를 찾아 몰래 들어온 삯꾼 목자들입니다. 참 목자들이 아닌 자들이죠. 우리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아멘. 그들은 히브리인이고 이스라엘인이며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거짓 자청하면서 속여 악한 의도로 들어오지만 정말 사도 바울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거짓된 자들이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조심하며 마음을 쉽게 빼앗기지 않아야 하는데도 너무 쉽게 용납하고 너무 쉽게 믿어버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걱정하고 있단 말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이렇게 순진하게 용납하여 이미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히거나 빼앗기거나 한 일이 있는데도 아직도 어리석은 자같이 이런 악한 여러 사람들을 지도자로 용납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답답히 여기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뺨을 치는데도 용납하는 것이 무슨 신앙적이고 헌신적인 용납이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를 자기의 손아귀에 잡고 이리저리 악한 모습 그대로 흔들어대는 자가 참 지도자가 아닙니다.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은 종이어야 합니다. 종이 당하는 일이 어떤 것인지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다음과 같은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말하죠. 이게 진짜 종의 모습 아닙니까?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당한 고난과 핍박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죠. 이게 진짜 그리스도의 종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하는 사역의 모습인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사도들 앞에서 정말 정신 차려야 하는 것은 성도들이라고 애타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어주시는 진정한 자랑, 그 자랑은 주 안에서 하는 자랑입니다. 정말 자랑할 것이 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부득불 자랑하게 된다면 무엇을 자랑한다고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이 염려하는 것, 그것은 바로 교회이기 때문이죠. 지금도 애타하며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하는 그 이유는 주님만 높아지고 복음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이렇게 애타게 기도하는 이유는 교회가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로 올바로 세워지며 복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 고린도 교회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고린도후서 십삼 장 구 절, 우리 제가 아직 읽지 않았지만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오늘 이 아침에 토요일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하루를 주님 안에 사시고 내일 주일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 은혜로 축복을 누리시기 위해 우리의 삶을 살펴보는 귀중한 이 아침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귀한 하나님의 사역자들의 말씀을 전하기에 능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사도 바울과 같이 교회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가득한 귀한 하나님의 메신저로 오늘도 살아가는 교회의 직분자들, 교회의 사역자들이 그리고 교회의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귀중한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주 안에서 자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도 들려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강함, 저희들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역사를 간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이 복음 때문에 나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고 나의 연약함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세상처럼, 세상에 경쟁하는 사회처럼 서로 다투고 싸우는 일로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 우리의 머리 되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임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는 우리 중앙교회의 모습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